안녕하세요, 기기입니다. 1주 반이라는 기간과 10월달의 크리스마스로 누가 봐도 땜빵 스케줄이었던 2019년 크리스마스 복각 이벤트가 끝이 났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번에 카노우가 말했던 곧 메인 스토리를 많이 깨둬야 할 수 있는 이벤트가 열린다는 말과 오지는 인터뷰로 말했던 4.5장이 열린다는 말을 조합해 다음 이벤트가 4.5장 이벤트가 열릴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요. 하지만 1시가 되어도 점검은 있지도 않았고 심지어 방송 공지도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렇게 불안감만 쌓여가다 드디어 오후 6시가 되었습니다. 예상대로 4.5장 이벤트가 열리는데요. 이벤트 이름은 허수대해전 이매지너리 스크램블 노틸러스 부상하라였습니다. 노틸러스 하면 네모인데 드디어 네모의 픽업이 오는 걸까요? 마침내 네모가 나오는 거야? 하고 이벤트 내용을 보니 쌓였던 불안이 적중했습니다. 이번에 오픈된 건 사전 캠페인이지 실제 이벤트가 아닌데요. 실제 이벤트는 11월 중순에 오픈한다고 합니다. 아니, 이벤트를 바로 시작하는 게 아니고 캠페인부터 시작할 거면 굳이 크리스마스 복각을 1주 반으로 하지 말고 2주로 했어도 됐지 않았나? 도대체 왜 이러는지는 모르겠지만 먼저 사전으로 공개된 정보부터 보겠습니다. 이번 이벤트가 4.5장이라는 구체적인 증거는 이벤트 소개에서 이벤트의 스토리 자체가 2부 4장 이후를 다룬다고 나와 있는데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 계속 말했듯이 4.5장이 나오니 6화까지 스토리를 미뤄두라고 했는데, 하지만 5호쿠와는 달리 이번 이벤트는 2부 1장만 클리어해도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다는데 입장 조건은 완화됐지만 이후 스토리에 스포일러가 있다고 하니 이번 기회에 2부 4장까지는 클리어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이벤트의 대상은 수영복 서번트와 수영복 영희를 받은 서번트가 대상인데요. 수영복 서번트를 제외하고는 포리너들이 이번 이벤트의 메인이라는 느낌인데, 그도 그럴 게 강화캐와 픽업이 모두 포리너인데 이거는 잠시 후에 다시 얘기하도록 하고, 이번 이벤트의 이름이 노틸러스라는 이름을 가진 걸 봐서 이벤트 내에서 네모가 픽업을 할 확률이 높은데, 그러면 네모의 클래스를 다들 궁금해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 달걀에서 본 글이 있는데 포인트 네모라고 지구상에서 가장 은밀한 위치, 가장 고립된 위치가 있는데 그 위치의 어원이 네모 선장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러브크래프트의 크툴루 신화에서 나오는 도시인 르리에가 이 포인트 네모 근처라고 하는데, 평소에 별 이상한 설정만 가져오는 힙스터 타입문이 이 설정을 지나치지 않고 정말 포리너로 낼 것 같다는 글을 봤었습니다. 이번 사전 캠페인과 이벤트 대상 서번트에 포리너가 많은 걸 보면 정말 네모가 포리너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과연 네모가 정말 포리너로 나올 것인지, 나온다면 여러 의미로 믿음의 그 클래스의 한계를 깰 수 있을 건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이번 이벤트가 이매지너리라서 그런지 이매지너리 어라운드와 허수마술을 착용하면 이번 이벤트에서 공뻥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벤트 사전 예고 내용은 이 정도이고, 함께 열린 개막 직전 캠페인을 보자면 캠페인의 기간은 11월 4일부터 18일까지 2주간 진행이 되고, 첫 번째로 9일간의 로그인 보너스로 종류별로 사과를 8개씩 받을 수 있으니 연속된 이벤트로 없어진 사과를 보충하기 위해서는 출석 체크 꼭 잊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스토리가 2부 4장 이후를 다루기 때문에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뉴비나 스토리를 아직 덜 민 사람들을 위해 아틀란티스까지 AP가 4분의 1로 줄고 올림포스의 AP도 절반으로 줄었으니 이번 이벤트를 위해 열심히 메인 스토리를 밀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2부 4장까지 클리어를 하셨다면 모든 prequest AP도 절반으로 함께 줄어들기 때문에 밀린 prequest를 클리어해 다음 픽업을 대처하기 위한 돌을 캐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벤트 기간 한정으로 마스터 미션이 추가됐는데 2부에 1에서 4장까지 밀면 삼성포우 15개씩과 성정석 10개를 준다고 하니 이 정도면 그냥 스토리 밀어둡시다. 그리고 3명의 포리너가 강화캐를 받고 이번 캠페인은 끝인데요. 대상은 아비게일, 양귀비, XX밥 이렇게 3명입니다. 포쿠사이도 포리너인데 포쿠사이도 성능 개편 받아야 하는데 눈물이 나네요. 먼저 아비게일은 1스킬에 MP 차지를 받았는데요. 수치는 20에서 30으로 드디어 아비게일도 흑성배를 착용하고 곡말 즉발이 가능해졌습니다. 사실 뭐 이런 강화캐를 받았다고 찍포찍의 굴레를 벗어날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편의성만큼은 확실히 올라갔으니 사용하기에는 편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양귀비인데요. 양귀비는 나온 지 아직 1년도 되지 않은 서번트인데 벌써 강화캐를 받았습니다. 양귀비는 1스킬에 있던 스타 획득이 10개 늘었고 남성 전용 타겟 집중에서 그냥 타겟 집중으로 바뀌었습니다. 양귀비는 3스킬에 피격 시 적에게 반각을 걸고 화상을 부여하는 스킬이 있는데 이로써 좀 더 반각과 화상을 걸기 쉬워졌습니다. 마지막으로 XX밥이 보구캐를 받아 보구 배율도 올라갔고 가지고 있던 세이버 특공의 배율까지 올라가서 포리너에서 대인 아처로 진화를 해버렸네요. 개인적으로 이번에 뽑아서 꼭 한번 사용해보고 싶습니다. 이렇게가 이번 캠페인의 내용이고 마지막으로 픽업을 안 볼 수가 없겠죠. 픽업 대상 서번트는 5성 양귀비 고정에 4성에는 특이하게 세프랑 렘마마, XX밥이 있고 예정도 이매지너리 어라운드와 허수마술 픽업이니 허수풀돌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복각이 끝난 수영복 서번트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로 뽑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4성 서번트는 요일마다 단독 픽업을 하니 픽업 스케줄 꼭 확인하세요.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는 아니고 생각해보니 방송 일정을 까먹었네요. 이번 이벤트가 메인 스토리급의 이벤트라서 그런지 다음 주 수요일 7시에 방송이 있는데요. 보통 이런 이벤트는 방송이 끝나고 바로 시작을 하니 실질적인 이벤트 시작 날짜는 11월 11일 수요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일주일간은 업밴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뉴비분들이나 스토리가 덜 밀린 분들은 이번 기회에 스토리 밀어두시고 양귀비나 다른 사성 서번트를 가차로 노리실 분들은 아직 가차를 하지 마시고 다음 주 수요일에 이벤트가 열리면 나오는 신규 서번트를 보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차피 이번 캠페인 가차도 2주간 진행이 되니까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정말 여기까지이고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뽑으시려는 서번트들 뽑길 바라며 가차 대박나세요.